Hello World를 네, Hello World to Vue로 똑같이 한번 따라해보는 네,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해볼게요. 그래서 Vue를 보시면 여기 template이라는 거를 한번 가져와서 음, 똑같이 template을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 div의 클래스는 네, 우리가 네, greetings라고 해서 div 태그로 묶어주고요. 그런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에이치원 태그에서 에이치원 태그에서 클래스는 네, green으로 정해주고 이것도 닫아주시고 네, 여기서 엠에스지로 네, 이런 식으로 네, 요 메시지에 있는 것을 담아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요 에이치쓰리 네, 태그에서 You've successfully created project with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A, A 태그를 이용해서 뭐 예를 들면 ps 뭐 네이버 닷컴 이런 식으로 네, 해주면 될 것 같고요. 타겟은 타겟 속성은 뭐냐면 어, 이게 에이치티엠엘에 보시면 에이치티엠엘에 A 태그 속성을 찾아보면 돼요. A 태그 property 그러면 여기에 타겟 속성이 있죠. 타겟으로 blank면은 링크된 문서를 새로운 윈도우나 탭에서 오픈하는 것이고요. 셀프로 치면 링크된 문서를 링크가 위치한 현재 프레임에서 오픈하는 것이고 기본값은 생략 가능하고요. parent를 주면 현재 프레임의 부모 프레임에서 오픈하게 되고 top은 링크된 문서를 현재 윈도우 전체에서 오픈하고 이런 식으로 보게 됩니다.
타겟 태그는 모든 브라우저에서 지원을 하네요. 네. 그래서 타겟으로 저희는 이제 새, 새로운 윈도우나 탭에서 오픈하기 때문에 underbar blank로 지정을 해주고 어, rel을 이용해 가지고 네, rel 태그는 또 뭐냐? 네, 이러면 rel 태그는 속 rel 태그의 속, 아, a 태그의 그 속성에는 이런 것들이 있고 저희는 no opener를 찾아보면 하이퍼링크를 따라 연결된 어떠한 browsing context도 opener에서는 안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no opener로 정해주고 네, 바이트로 이렇게 해주시고 a 태그에 에이치티티피에스에 뭐 다음 점 넷을 되면 타겟은 네, blank로 해주고 음, no opener 그리고 Vue 쓰리 로 a 태그로 네, 이런 식으로 네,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우고 template이라는 태그 안에 네, 이걸 넣은 거고 script setup으로 작성을 해줬다. 그 다음에 저희가 스타일도 정해주고 미디어 속성도 한번 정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에는 scoped라는 것을 사용해주고 네, 스타일은 scoped로 주시고 에이치원의 속성은 font weight, font size, position, top 이런 식으로 주시고 에이치쓰리도 네, 우리가 지정한 거에 폰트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클래스에 greetings 에이치원 센터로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스타일도 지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H Hello World로 import 했죠. 저희가 component에서. 그래서 여기서 저희는 import 어, hello hello world two from component Hello World 투 점 Vue로 네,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메인에 넣어볼게요. Hello World 투로 하고 태그로 닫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끝났고 음, 다시 보면 네, 이렇게 돼 있고 음, neighbor나 world view는 이런 식으로 음, 음, 네, 클릭하면 이렇게 하고 바이트 식으로 가고 document도 다 제대로 가고 있죠. 네, 그래서 제가 바꿔준 부분을 바꿔서 App Vue에서 여기 부분에 저희가 world 투는 neighbor로 설정했기 때문에 이거 누르면 neighbor로 이동하고요. 다음으로 설정했기 때문에 네, 이걸 누르면 이거 다음으로 네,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럼 오늘은 Vue에서 어, 새로운 component를 하나 생성해서 엠플릿, HTML template 작성하고 스크립트 작성하고 씨에스에스까지 한꺼번에 만들어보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Vue에서 import를 해서 네, 사용하는 것들을 한번 연습해 봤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